삼 일차.
오늘의 오오티디.
오늘 최대한 편한 옷.
여기 공원도 되게 좋은 것 같아, 진짜.
네.
오. 여기는 웨이팅 없다.
분위기가 진짜
응?
컵 예뻐.
아,
어김없이 아침에만 등장하는 이들.
여기랑 음악이랑 잘 어울리지.
그 마음이 약간 휘.
아, 향이 너무 좋아. 빵 향이.
여기 토스트가 되게 맛있대.
맛있겠지?
도톰도톰 열매라서.
도톰도톰. 오픈하기 삼 분 전. 사람이 엄청 많아.
그만큼 멋진 몰이라는 거지. 여기 앞에 건물 뭘까? 뭔가 대기업의 건물인 거 같아.
몰라, 엄청 높아.
호텔인가?
말, 도쿄 말고는 웨이팅이 없는 것 같아.
이치란이 인기가 별로 없는 것 같아.
이번엔 이렇게 먹는다.
나는 이번에 약간 안 짜게 먹으려고. 어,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피스타치오.
응. 응.
후식, 후식으로 메구미 딱이네. 아유, 심.
나도 삐질삐질 해서 왔어요.
여기 진짜 덥다. 근데 규모는 그렇게 크지 않네.
삐질삐질 쌤. 이거.
우리가 산 거다.
그치, 그런 거 같지?
어, 실물 처음 봄.
괜찮은 거 같아.
어, 순애야 자세 플러스.
어, 어. 멍충하지 않.
어, 얼마임?
천칠백. 이건 보면 볼수록 퀄리티가 별로야.
어? 야, 코난, 코난 귀엽지?
탁. 어, 귀엽다.
얼마야?
근데 박스 없는데 삼만 원이나 하네?
뭔데 왜 이렇게 이뻐?
어, 이쁘다, 이거.
근데 무기가 휘어져 있네. 안부이터치.
와, 씨, 개 비싼데?
어, 이거 한국에서 한 이십 중반은 줘야 되는데 괜찮다.
어, 재밌어. 역시. 아니야, 오픈이야.
아, 오픈이야?
오픈이라 싼 건가?
아, 그러네.
그래도 좋다.
어, 여기 현암도 좀 있네?
어, 마치 개싸. 만 육천 원.
얼마인데? 와, 득템해 가면 좋겠다.
어, 이거다. 누들.
어?
저거 이쁜데.
사만 원? 나쁘지 않다.
삼만 팔천 원. 후류에서 나온 거라 이쁜 거야.
그러니까 후류 누들이 진짜 예쁘다고.
후류에서, 어.
어, 이거 너가 어제 괜찮다 했던 그 시리즈야.
아, 맞아. 약간 고냥이 같은 거. 음.
어? 삼만 팔천 원밖에 안 하네?
근데 막 박스가 난리가 났네.
박스 상태가 난리가 났네.
음.
크게 상관은 없긴 한데 제품만 이쁘면.
음.
오, 렌고쿠
어, 저거 뭐야? Last one이래.
얼마지? 삼만 구천팔백 원?
오, 모자는 잘 나왔네.
어, 이건 얼마지? 육만 원. 귀칼도 매물이 많고. 이거 귀엽게 생긴 것 같은데. 거의 라신반들은 매물이 비슷하구나.
리가 없어, 리가.
<clears throat> 로끄리? 어, 쟤, 쟤는 있네.
러클이 쟤는 있어.
사스케.
중린 자체가 지금 크기가 별로 없네.
저번에 후쿠오카 갔을 때는 좀 많았었는데.
어, 그때가 많았어.
나고야역 라신반에는 크게 득템할 게 없었어요. K북스로 가봅니다.
정병훈 에렌 이거?
야, 근데 진격거 굿즈는 왜 이렇게 없지?
어.
저 처음 보는 거 같냐, 왜?
진격거?
진격거를. 어.
어, 거의? 어, 리바 이거 멋있다.
음.
술 먹는 거야?
자유의 날개 후드를 입고 있네.
지유. 어, 뭐야? 어, 개 귀엽다, 이거.
어, 산타네. 얼마야? 만 원?
만 원.
와.
나 누이 진짜 많다.
그러니까. 어, 나 이거 스쿠나
우와. 어, 귀엽다.
약간 이렇게 생겼는데? 너무 좋은데? 개토 이런 거 데려가면 좋지.
개토.
팔천팔백 원.
어, 사만 원씩 해.
문원이네.
속옷은 지금 이거 육만 원이야.
이거 한국이 더 싼 거네?
이거 그렇게 안 비싸?
그러니까 왜 그래?
이거 너무 비싸게 판다. 어, 이거 이쁘다.
K북스 마음에 안 들려고 하네.
원화 배지?
오, 이쁘다. 얼마예요?
만 천 원.
소고 이거 귀엽다.
무슨 기준으로 설정하는지 모르겠어, 가격. 어, 이거 뭐야? 지라야?
어, 지라다. 지라 칩이네. 만 육천 원.
괜찮지? 만 육천 원이면 솔직히 괜찮은 거야.
그래? 야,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원화 예쁘냐?
별로 안 가지고 싶다. 응, 진짜 예쁘다, 원화.
어. 코스터지 이거.
어. 그냥 코스.
야, 저거 카구라 예쁘다. 도바가 위에.
어, 뭐. 팔만 원?
저게 왜 저러는 거래?
십육 년 거라 그런 것 같은데?
이야, 씨.
개 귀여운데?
여장김 토끼잖아.
얘 이거는 좀 희귀한 거 아니야?
천, 만 육천 원? 거기 좀 털어봐. 오, 여기 재밌는 게 많네, 근데 K북스에.
무릎. 어, 그래서 뭔가 엄마일 수도 있을 것 같아.
엄마, 엄마도 엄마구나.
어, 아씨.
뭐 키라야?
키라, 키라.
어, 키라네?
키라.
아, 오히려 좋아.
짝짝 붙네, 키라가.
키라는, 키라는 뭐 좋지.
키라, 키라 지금 세 마리고요.
키라.
도전. 으, 아, 어, 뭐야.
뭐야?
아, 아르카네?
야, 쫌생이처럼 놀리니까 안 나오지.
먼지가 많아졌어. 어, 뭐야. 어, 어!
오, 레온, 레온, 아빠.
실버야.
그래, 실버 아빠잖아. 실버떼기.
뭐예. 아, 카르토. 내가 본 파란색은 뭐지?
멜론북스에도 아무것도 없었고요.
멜론북스는 사람이 가.
있긴 있네.
아, 아, 웃겨.
포기. 올라갔다.
엑스 누들.
올라갔다 바로 나옴. 한 번 더 득템을 위해 오스 상점가로 향하는 치모기단. 오늘은 사람이 좀 없으려나?
없을 것 같아. 제발. 오스 상점.
오스 상점 쪽으로 다시 놀러왔어요. 온 곳의 반대편으로 온 듯한.
약간 이렇게 못되게 생겼지?
발끝에 이끌려서 들어왔더니 나루토가 있었다.
아, 너 내가 뽑아간다. 아씨.
카카시 해봐, 카카시.
약간 끌고 와야 되나?
아, 고무줄 쪽을 잡아야 되는 것 같아. 고무줄 쪽을.
카카시 이쁘다. 나루토도 이쁜 것 같아.
아이씨. 우와! 우와!
나와기가 뽑았다.
사천 원에 뽑았다, 야. 뭐해줄까?
아, 알아서.
나루토다.
약간 잘, 그냥 잘 걸리면은 되는 것 같아.
야, 운이 좋았어, 그냥. 아이씨. 아, 안 잡았다.
오, 아.
오! 아, 너무 멀어, 너무. 솔직히 싼 가격은 아닌데,
엄청 싼 가격은 아니다.
어, 근데 같이 가자고 히소카가 나한테 계속 윙크를 해가지고, 어, 그래서 데려가기로 함.
말 걸어? 아니, 정글입니다.
아, 케이북스래. 정글. 진짜.
잘생겼구만.
어. 뚜바가 그거가 좀 안 흔들려?
뭔가 이거 일단 해보자 이거.
어, 데이다라, 데이다라 뽑아가자.
아갈때기 닿는 비법이 필요해.
오케이.
나 아무 말 없이 깔게. 그냥
어, 쿨하게 툭 까버려 그냥.
툭툭이 전법 쓸게 지금.
깝세.
하나 둘 셋. 어? 가을하다. 나 아쉬워? 근데 이렇게 된 이상 뭐가 있는지 모르겠다.
오케이, 오케이. 그냥 가자.
어.
고양이 개졸기네. 어. 야, 나 이제부터 한번 해볼게.
나도 나도 집중한다. 전집중호흡 들어간다.
어. 귀여운데 무슨 가격이 왜 이럼?
이거 그냥 너무 귀엽지?
내 얼굴이 잘 나왔다. 어.
이거 그냥 주시면 안 되나?
아니, 리바이 그림도 있는데 엄청 비싸요.
기념으로 주시면 안 되나요?
그러네. 라부부네. 네, 피규어 라부부.
라부부. 라부부 귀엽다.
음,
근데 진짜 중국 사람들 라부부 키링 하나씩 달고 다니더라. 롱리 선생님 아니야?
가이.
가이.
이상한 데서 이상, 이상하게 이상한 곳에
유일하게 하나 찾음. 가이. 아니 이런 데를 다 열어보면 뭔가 있겠지. 근데 다 열어보긴 힘들어.
시간이 없지, 시간이. 잘 찾아보거라.
그래도 이런 곳에서 자기의 좋아하는 장르는 한눈에 보인다. 진짜 신기하게. 를 하나 찾았어. 나라 시카마루라서 사슴을 입고 있는 건가?
어, 여기 그거긴 하네.
어때? 열받지?
음, 나루토가 있기는 했구나.
저거는
내절, 내절마루네.
뭐죠? <laughs> 왕자님인가요?
천 원.
어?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씨. 이런 거밖에 없어.
어, 이거 집에 있지, 이거. 꼭 빈손으로 가요.
뭔가 생긴 거는 교촌같이 생겼는데
그러니까.
교촌 간장 맛이 나는데 약간 후추 맛이 많이 나.
어. 어. 너 그런 거 좋아하잖아.
맛있다.
에비 후라이. 있는 곳 포테이토 모찌.
<laughs> 맛있을 것 같아.
지금 미라이 타워 가기 전에 후식을 먹고 있습니다.
<laughs> 근데 이거 낮에 먹었는데 개 맛있어가지고 또 먹음.
이렇게 가까이 와본 건 처음이라서.
에펠탑 같네. <laughs>
와, 진짜 크다. 와우. 아, 그래?
다리, 다리 밑에. 이런 데도 레스토랑 약간 비싼 데래, 이런 데는.
어. 아, 분위기가 너무 좋다.
데이트하는 곳.
아, 솔직히 밤에 오니까 시원하고 좋다.
어, 너무 좋은데? 약간 강 같은 착시 효과를 불러일으키네.
오, 시원해.
시원해요. 나고야가 뭐 딱 관광이나 할 건 없긴 한데 그냥 스며들어서 현지인 살듯이 여행하면 좋은 것 같아.
어.
마음도 편하고.
나는 그것도 있지만 음식 하나만 놓고 봐도 나고야에 와서 정말 여행하기 너무 좋다.
어. 아, 음식. 근데 나는 진짜 일식 인정 안 하는 사람인데 나고야는 <laughs> 인정.
다 맛있게 먹었잖아. 풀타임 한 이 년, 삼 년 지나면 후라이팬 먹으러 진짜 오고 싶을 것 같아.
이, 삼 년? 어. 어. 아니, 사실 여기는 뭐 굿즈, 뭐 오타쿠 여행보다는 그냥 먹으러, 먹고 쇼핑.
어.
쇼핑하긴 좋습니다. 그래도 좋았다. 은은하게 좋았다.
은은하게 너무 사랑스러웠다.
어.
여러분, 나고야 오게 되면 여기 미라이 타워 와서 꼭 산책하십시오.
<laughs> 네. <laughs> 네, 선생님.
<laughs> 좋다, 그지?
하고 하네요.
안녕.
진짜 별 생각 안 들어.
아, 이거 신상.
여기 있어버리네.
아니, 어제 인스타에서 봤거든?
나도 도라도라 계정에서 봤어. 그래서 아, 이거 우리 갈 때 나오려나 했는데.
<laughs> 아, 이거 우리 거네. <laughs>
지금에?
이거 가차기가 졸라 더럽다.
과연? 그니까.
어, 그
고조! 파라온 고조.
두 번째. 어?
아이씨, 중복이다.
게토!
아, 뭐야? 어, 이번엔 다른 고조다. 교복 고조.
아, 교복고죠? 하라운 게토 하나, 두 개 나왔습니다. 아, 미친.
아!
고조만 나와.
또, 아, 뭐야, 또 고조인데?
오 고조 나왔어?
어떻게 오 고조지? 어, 이건 게토다. 게토 하라온.
얼마 나왔어?
백 원. 고조 그만 나와.
어, 개토인 것 같은, 아닌가? 어.
파라온 게토. 지금 얘가 없는 거잖아.
아씨. 어.
미치겠네. 아, 얘 좀, 어?
어, 아씨. 파라온이야.
이제 왠지 몰아 나오지 않을까? 이거 하나 남았지?
어.
아! 어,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어, 나왔네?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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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욕해가지고.
어.
그만할까?
아, 가자, 어.
아, 여기구나. 이거 먹으러 왔습니다. 파라온 언제 봐도 개 이쁘죠?
어떻게 이렇게 딱 우리가 가는 날에 나오네?
개 이쁘다. 마음에 든다.
이 하라온 의류 너무 예쁜데?
가차 뽑잖아.
이거를 슉 부어고 내 것도 해주라. 잘하네. 내 것도 해줘.
과감해야 돼, 원래.
그리고 저 크림도 부어야 돼. 내 거 다 왜 흘렸어? 이거 우유 조금 넣는 거야. 연유인지 우유인지.
이거 우유 아닌데? 오케이. 맛있어.
좋은 맛이다 이거.
어, 새우랑 엄청 잘 어울려.
응.
고양이가 보이면 바로 왼편에 있습니다.
여기 이 층 있어. 그리고 여기 건물 좀 새 거 같은데?
오 층으로. 육 층은 카드 게임이 있어서 그냥 오, 사, 삼.
아,
되게 깔끔하고 샵이 시원하고 어, 쿵쿵내 안 나고 신이다.
아 좋네. 콩콩내 안 난다. 어. 그거 만다라케가 제일 싼데?
<laughs> 만다라케가 삼만 팔천 원. 어차피 또 그쪽 가야 돼서. 근데 우리 갔는데 막 세일 끝났고 막. 와, 드래곤볼. 오, 이거 멋있다.
처음 보는디?
멋있으면 일단 십만 원이야. 어?
이만 원이요?
카카시 우리가 원하... 오, 이거 이름이도 있네?
만 팔천 원? 약간 좋지 않아?
어, 여기서 뭔가...
어, 카카시 이거 우리 집 카카시인데?
어, 근데 이 카카시가 조, 좋긴 하거든? 근데 너무 비싸게 파네.
응, 한 팔천 원이면 살 텐데.
아이고.
북오프가 제일 싸다. 따이야. 거기 북오프가 제일 싸다.
어, 그, 이따 한 번 더 가볼, 이, 돼요?
어. 아니야?
삼만 오천 원? 아, 주저사게토.
주저사게토.
나 이거 데려갈까?
아니? 후류가 누드를 잘 만드는 거 다들 알고 있겠지?
어, 다 알지. 우리 오타쿠들은 다 눈이 있는데. 근데 이거, 이거 개멋있다.
너무 이거 쿠지가 진짜 예뻐.
육만 이천 원.
이치고.
어, 여기 초쇼.
어, 쇼쇼다.
얼마임?
팔칠.
어, 내려도.
들어가.
어.
어, 롱리. 이씨, 미친.
얼마임?
미친 롱리 구만 샤갈.
아, 미안. 한국이 더 싸다.
이거 번장에서 사면은 지금 육만 원대예요.
어? 시카다.
어, 어, 뭐야? 어? 아, 근데 이, 이시카네? 약간?
음, 이 시카가 귀여워.
이시카 사야겠다.
오, 여기에서 이런 득템을.
어, 시카 이것도 있네? 어, 여긴 좀 더 싸다. 어, 이, 이 시카가 이쁘지 않냐, 근데?
어, 여긴 더 싸네. 둘 다 가져가. 아, 둘 다는 오반가요?
진짜로? 하나만. 난 솔직히 이 시카가 좋거든?
이시카가 구하기 더 어려워 보이긴 해.
어, 이 시, 이 시카는 약간 너무 똥 싸는 포즈야. 똥 마려워 보여.
나 이거, 이거 좋은데. 나 이 시리즈 모으려고 했는데.
그래? 넌 그거 사. 그럼. 아, 신난다, 신나.
그래도 페이탄이 보인다는 게, 어, 나 이거 진짜 우리 왜 안 산 거야 도대체?
<clears throat> 모르지.
우와, 싸다.
어, 귀여운데?
저 가격은 처음 봐.
어, 귀엽다.
근데 저거 네 명 곤키르가 있었으면 데려갔을 텐데.
곤 거 귀엽다. 다 있어야 돼, 저거. 나야, 이게 저거냐?
어, 저거야.
육만 원 정도에 파는 거 같긴.
오늘 출발도 있네. 십일 번가.
근데 저기가 더 싸잖아, 지금.
오만 팔천 원.
이건 오만 팔천 원, 오만 삼천 원. 그리고 그거 면세까지 받으면 개이득이죠? 어, 이거. 근데 이건 오픈이어서 싼 거 같아, 얘는.
번호, 번호 얼마임? 삼만 사천 원?
아, 이것도 누가 오픈해서 팔았으면 한 삼만 원대에 살 수 있을 텐데.
뭐야, 내지 우리가 제일 싸게 샀죠, 이 세상에서?
내지. 어, 만 육천 원에 샀죠? 아, 호카게 아저씨.
야, 이거, 야, 메가캣 개크다.
뭐야? 귀여워. 이거 시카마루 큰 거 같...
사만 원? 야, 이거 한국에서도 재고 있냐 지금?
이거 없어, 이것도. 검색이 잘 안 돼, 시카마루는 그냥.
꽁지머리 새끼들을 데리고 가려고.
<laughs> 그러네. 둘 다 꽁지머리네.
사실 얘는 있거든? 근데 또 사고 싶어서 또 삼.
어, 또 사고 싶어. 근데 여기 하나가 더 있는데.
이, 이천 원이면 괜찮은 것 같아.
응.
오, 오, 카카시.
나루토. 어, 가을아, 내가 판, 판 가을.
카카시.
가을아.
카카시.
가을아, 너무 이쁜 것 같아, 후아가. 잘 나왔어.
나 방금 좀 후욱후욱 거렸냐?
어, 후충.
카카시. 어?
어, 미나토?
이거, 이거 어제 그거 산 거 위.
만 오천 원인데?
오우씨.
어, 이거 그, 만 오천 원.
얼마?
비싼 거네, 이거.
내가 어제 뽑아버렸어?
응.
모기는 여기서 자기 장르를 찾을 수 있을까? 다이소에 들려서 카드 액자 같은 거 샀고, 이거 이번에 조르딕 산 거 넣어줘야 돼가지고 이거 배지 넣는 거다.
다이소. 음. 키링걸이. 어, 조르디 넣고. 그치? 그럼 하나 사자.
하나만 사볼게, 하나만.
어, 하나만 사보자.
자,
이거 재고가 여기 아직도 남아있네?
야, 아구몬 이거는 집에 있잖아. 얘 데리고 가, 얘.
사봐.
얘 귀엽다.
나 시라몬 좋아해.
얘 파닥몬은?
하당몬? 하당몬은 난 별로 안 좋아해. 난 시라몬 좋아해.
얘 귀여워.
물고기 행디! 난 아구몬만 있으면 돼.
이후에
이거 이쁜 거 같아. 이거 괜찮다.
구백. 유니클로 유티보다 더 싸네.
유니클로 유티보다 괜찮은 것 같은데?
뒤에는? 뒤에는 뭐 있어?
뒤에는 없어. 근데 이거 이쁘다. 일러스트가.
이것도 보여줘.
이거 오던데 저게 더 이쁜 것 같아.
음, 이 할아버지 때문에 사기 싫은 느낌. 아, 이 컬러는 좀 아닌 것 같아.
나이가 조금 멋을 모르는 거 아닌가. 이쁜데?
보라색 이쁘지 않냐, 솔직히?
카키로 사네.
음, 호일산장 뜨뜨.
아웃도어 천국.
아무도
응.
바이. 체크아웃합니다.
잘못 타가지고 몰라. 지금 다음 거 타야 되는데 그래서 한 정거장 별로 잘못 왔음.
다시 타면 된다.
진짜 겨우 맞는 거 탔음.
안 물어봤으면 또 놓칠 뻔했다.
물어봐서 겨우 탔어.